여러분, 성경을 보면요, 하나님의 히든 카드에 대한 이야기들이 차고 넘칩니다. 하나님이 쓰셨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벼랑 끝에서 하나님의 히든 카드를 계속해서 체험해 왔어요. 당장 내게 닥친 어려움, 시험, 한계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일 때 참 많습니다. 위기가 오면 두려움 느끼는 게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하는 거예요. 두려움을 느끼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는 거 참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그 두려움 뛰어넘어서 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은혜, 하나님의 히든 카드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. 하나님이 사명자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. 우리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 시간을 보내면서 내 삶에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히든 카드가 뭐였지 한번 떠올릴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히든 카드 여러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원합니다.